아,
육 번에요?
네, 육 번으로 하세요. 야, 육 번이 진짜 어렵다, 육 번이. 육 번은요, 그래서 일단 기억하고 내가 지금 야, 되게 단편적으로 해서 어려운 사람도 있을 거야. 내가 지식을 단편적으로 가르쳐서 문제랑 연결시켜서 가르쳤는데 최대한 줄여서 하고 있기 때문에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육 번 같은 경우도 사실 말하면 이 등급이 안 되면 이거 수능 때까지 이해 못해요. 이해하고, 이해하고 푸는 게 아니라 그냥 암기해서 푸는 정도밖에 안 되거든. 근데 그 문제로 따지면 삼 점짜리로 반드시 출제되는 문제예요. 잘 보세요. 설명은 해줄게요. 잘 봐. 잘 기억이, 이해가 안 되면 단편적인 지식으로 우선 외워서 풀자고. 그러다 이, 그러다 보면 이 문제가 좀 친근해져. 그럼 문제를 풀기 시작한단 말이야. 오케이, 잘 보세요. 자, 무한급수와 수열의 관계인데, 무한급수 잘 봐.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이 나왔어. 이게 수렴한다는 얘기는 알파로 간다는 얘기지. 됐죠? 자, 이게 나오면 어떻게 기억하면 되냐면, 얘가 수렴한다. 걔가 칠로 수렴하든 백으로 수렴하든 상관이 없어요. 자, 이렇게 기억하잔 말이야. 급수, 무한급수가 수렴하죠? limit를 뭘로 바꾸냐면, 아니, 무한급수를 limit로 바꿔요. 이렇게. 에이엔은 그냥 내비둬주고 얼마로 수렴하든지 간에 걔는 영으로 가. 결론이야 이게. 일단 외우세요. 알았습니까? 이는 그 다음에 할게. 알았죠? 잘 봐. 급수가 수렴하면 limit, 수열은 어디로 간다? 영으로 간다. 무조건. 그러니까 그냥 limit 지우고 얘 영으로 만든다. 이게 끝이야. 자, 예를 볼게요. 얘. 수능 삼 점짜리 문제야. 지금 내가 쓰는 게 삼 점짜리야. 잘 봐. 시그마 n이 일부터 어디까지? 무한대까지가 있고요. 여기가 an, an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이엔. 이게 얼마다? 삼으로 간다. 됐죠? 그때 an, limit, 여기 그때 뭘 구하셔? limit an을 구하세요가 문제예요. 이게 삼 점짜리예요. 오케이. 잘 보세요. 급수죠?
네.
이런 급수가 수렴한다고 그랬지?
네.
여기서 말한 이게 바로 뭐냐면 요 에이엔인 거야.
네.
뒤쪽에 들어있는 거. 자, 그럼 어떻게 하라고 얘를?
영.
limit를 지우라고. 맞지? 내 limit 바꾸라고. limit를 바꾸고 얘를 얼마로 보내라고?
영.
영으로 보내라고. 그래서 어떻게 한다? limit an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이엔. 이게 얼마다? 영이라고 해요. 자, n이 무한대로 가면 어디로 가요? 이로 가죠? 그러면 얼마로 가겠어요? 이로 가겠죠. 맞죠? 얘 limit를 따로 뿌려주면 an은 얘 뿌려주면 마이너스 limit n 플러스 일분의 이엔 이게 되면 얘는 이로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가 넘어가면 결론은 끝. 이게 삼 점짜리예요. 이렇게 똑같이 나와요.
쉽네.
맞죠?
근데?
그러니까 이거 알면, 야, 이거 알면, 이거 알면 한 오 초도 안 돼서 풉니다. 삼 점짜리. 오케이? 모르면 못 풀어요. 알았죠? 잘 봐. 맞죠? 이렇게 된다는 거 이거 필기해놓고. 잘 봐. 그 다음에 이거의 대우가 바로 이 번이에요. 대우가 뭐야?
그
이걸 아니다 라고 하면서 앞으로 가는 거고, 이걸 아니다 하면서 뒤로 가는 거죠.
부정과 이중
오케이? 됐죠?
맞지.
자, 그건데 그 대우가 그거고요. 잘 보세요. 일단 이것부터 설명해 볼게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런 거야. 이게 뭔가를 모으는 거죠. 맞지? 이게 에이 일, 에이 이, 에이 삼을 계속 뭔가 더하는 거야. 모으는 거야. 계속 모으는데 모이는 게 더 이상, 나 모으고 있거든. 뭔가를 계속 이렇게 모으고 있거든. 근데 그게 없는, 이렇게 변화, 늘어나다가 더 이상 변하지 않아. 내가 나 계속 뭔가를 더하고 있는데 왜 더 이상 변하지 않을까?
영으로
내가 더하는 그 하나하나가 영에 가까우니까.
가까워지고
단순한 얘기지, 맞지? 그 얘기야. 그걸 수학적으로 표현한 뿐이야. 내가 여기다가 통에다가 이렇게 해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계속 더해. 그랬더니 뭐가 이렇게 늘어난단 말이야, 맞지? 늘어났는데 어느 순간부터 내가 에이 일억, 에이 이억, 에이 삼억을 계속 넣는데 더 이상 늘어나다가 늘어나지 않는다. 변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 수렴한단 말이야. 왜 그렇다? 내가 지금 넣고 있는 게 얼마에 가깝다?
영에
영에 가깝기 때문에. 오케이? 그게 이거의 뜻이야. 합친 값이 수렴한다는 건 하나하나 값은 얼마다? 영에 가까워지기 때문이다.
영.
그치? 오케이? 증명하면 뭐 수학적으로 증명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서. 오케이? 문제는 이렇게 나온다고. 됐니? 잘 봐. 이거의 대우. 대우. 대우가 뭐냐? 대우가 이거죠? limit 에이엔이 영으로 가는 게 아니라면 엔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간 거. 얘는 수렴할 수 있을까 없을까? 수렴하지 않는다가 답이죠?
네.
대우는 순서를 바꾸면서 부정해주는 거니까.
네.
오케이? 자, 이것도 설명해 볼게요. 내가 이렇게 넣고 있어, 맞지? 넣고 있는데 내가 넣고 있는 게 한 일억을 넘어가면 내가 이 넣는 게 영 점 영영영일에 가까워져. 영 점 영영일, 영 점 영, 그걸 계속 늦게 넣어. 계속 늦게. 그러면 내가 더하고 있는 건 어떻게 되니?
늘어나.
계속 늘어나서 발산할 거 아니야, 맞지?
네.
그러니까 내가 더하고 있는 뭐 하나하나가, 알았지? 그게 영으로 가는 게 아니면 무조건 뭐 한다? 그걸 모으면 발산할 수밖에 없다.
발산.
그게 결론이야. 됐죠?
네.
갓, 뭐야. 대우긴 하지만 문제 하는 유형 자체는 달라요. 잘 보세요. 이건 어떻게 쓰이냐? 야, 내가 지금 하는 얘기를 잘 못 알아듣을 때 듣고 있어, 알았지? 그럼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그거구나 할 수 있단 말이야, 알았지? 오케이? 잘 봐. 얘는 이런 거라고. 엔 일부터 무한대까지 어, n 합시다. 쉬운 걸 합시다. 방금 전에 했던 n 플러스 이엔 이거에 수렴하느냐 발산하느냐를 조사하시오. 자, 얘는 수렴할까요? 발산할까요?
발산.
왜 발산할까요? 왜 수렴할까요?
아, 수, 수렴. 아니지, 잠깐만. 아, 발산이네.
왜 발산이에요?
이로 계속 더해서 저
아, limit A, 에이엔이 이요.
그렇지. 그렇지. 잘 봐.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볼게요. 그럼 얘는 뭐야? n 플러스 일분의 이엔이 얼마에 가까워지니? 이에 가까워지는 거지.
이에 가까워. 네.
맞지? 이걸 계속 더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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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커지는 어떤 수가 되면 얘가 마치 일억분의 일억 정도 되면 넣어주면 그 수가 어디에 가까워진다?
발스.
이에 가까워지는 거지. 그럼 난 어느 순간 여기서 뭐야? 이에 가까운 수를 계속 더하고 있죠. 이 더하기 이 더하기 맞지?
네.
그럼 그걸 더하는 수는 어떻게 할 수밖에 없어? 발산할 수밖에 없죠.
발산.
그래서 그걸 직접 보이는 게 아니라 얘가 영이 아니므로, 맞지? 그래서 어떻게 한다? 이거는 무조건 뭐 한다?
발산.
얘는 발산이 이렇게 끝나는 거야.
그래서 두 가지 내용이 문제 유형이 달라요. 알았죠?
네.
오케이?
네.
됐지? 그래서 이걸 정확히 기억 못하겠으면 우선 이것만 기억하라고. 시그마가 수렴한다라는 얘기가 어떤다? limit a는 영으로 간다. 기억하세요 그냥. 알았지? 왜?
네.
이게 한 번에 어차피 이해 안 되더라고. 맞지? 내가 이거를 너희들한테 내가 한 번에 옛날에 한 삼십 분이나 설명했거든 이거를. 결국 이해 안 되더라고. 한 번에 이해가 안 돼. 나도 이해가 안 됐어 처음에. 알았지? 시간 좀 지나야 돼. 약간 자꾸 문제 유형을 보고. 그 다음에 거꾸로 limit a는 영으로 가는 게 아니라면 이익이죠. 왜? 얘가 이에 가까워지니까. 이에 가까워서 계속 더했잖아. 맞지? 그럼 어떡한다? 걔는 뭐한다? 무조건 발산한다. 됐습니까? 네. 외우세요.
음.
자, 보겠습니다. 자, 지금 조금 방법을 바꿀게요. 자, 빨간 펜이나 뭐게 좀 눈에 띄는 걸 드세요. 내가 체크하는 것만 줄을 쳐놓고 그거 외우란 얘기예요. 자, 다시 일 번으로 돌아갈게요. 오늘 했던 거 정리 좀 한번 하게.
펜스가 그렇군요.
저는
자, 일 번. 샌드위치 정리. 알 줄 치세요. 그것도 외우셔야 돼요. 줄 치세요. 샌드위치. 됐죠? 그럼 밑에 어떻습니까?
네, 표, 표, 표시를 해놔요.
어, 표시. 외우, 내가 지금 한 게 문제 나올 거야. 아니, 아니, 줄 쳐, 줄 쳐. 줄친 부분을 내가 빈칸, 빈칸으로 만들 거라고. 오케이? 내가 지금 줄친 부분을 빈칸으로 만들 거니까 그걸 외우시면 된다고요. 샌드위치라고 기억하시고, 됐죠? 그 다음에 에이엔 크다 씨엔 비엔 맞죠?
네.
그러면 그 똑같이 A, limit A의 limit 비엔이 어디로 갈 때?
알파.
알파로 갈 때 씨엔이 어디로 간다? 알파로 간다. 됐죠? 그 다음에 밑에 등호가 없더라도 오른쪽에 등호가 붙는다. 됐죠? 그게 핵심이에요. 이해되니? 당구장 표시하고 부등식에 등호가 없더라도 limit가 있으면 등호가 붙는다. 알겠니?
네.
자, 모르면 얘기하세요. 그 다음에 이 번에 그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두 번째, 분자의 차수와 분모의 차수가 같으면 최고차항의 계수비가 된다. 그거 기억하세요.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됐죠? 같으면 limit A는 최고차항의 계수비가 된다. 됐습니까?
네.
음. 그 다음에 어, limit 에이엔이 알파면 됐죠? 그냥 다른 거 잡다구리 한 거 다 뭐다? 알파로 수렴한다. 알았니?
네.
오케이. 됐죠? limit 에이엔이 알파로 간다. 그 빈칸. 그 다음에 limit 이에이엔 그건 안 낼 거고 밑에 오른쪽에 맨 마지막에 알파. 됐니?
네.
됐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으면 그 내가 지금 불러주는 것만 외우면 된다는 얘기야. 알았지? 빈칸은 내가 만들어 올 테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 사 번 무한등비수의 수렴 조건 다 기억하셔야죠. A가 영, 그 다음에 R은 뿔마일 사이와 일이 들어간다. 알았지?
네.
네.
그 다음 자, 오 번 교대급수. 자, 교대를 하는 거. 이 번 이 번, 일 번 그거 다 외우셔야 됩니다. 수렴한다, 발산한다. limit 에스이엔과 limit 에스이엔 마이너스 일이 같으면 수렴, 다르면 발산. 오케이. 자, 모르는 사람 성우 모르겠어?
됐어? 어, 그렇지, 그거.
이거 맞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렇죠? 그 다음에 육 번은 다 그냥 통째로 외워야 됩니다. 알았습니까? 일 번 수렴하면 limit n이 영으로 간다. 이 번 limit n이 영으로 가는 게 아니라면 무한급수는 발산한다. 통째로 다 외워야 돼요. 넘기세요. 정리 한번 할게요.
두 개 다.
어, 두 개 다.
아, 안 했지?
음. 그 다음에 칠 번에 거기 있죠. 그 박스 안에 절대값 일이 일, 절대값이 아래, 아래 절대값이 일보다 작을 때 그 왼쪽에다 a는 영이라고 써놓으라고 그랬죠?
네.
맞죠? 그렇죠? 수렴한다. 그 합도 치, 합도 외우셔야 돼요. s는 일 마이너스 r분의 a. 발산할 때 안 해도 됩니다. 그렇죠? 칠 번은 위에서 했으니까 다 안 할게요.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팔 번. 그렇죠. 팔 번도 쳐놓으셔야 돼. X, limit x가 a 플러스로 갈 때와 a 마이너스로 갈 때가 같을 때 수렴한다고 L이라고 한다는 거. 알겠니?
네.
그렇죠? 그 다음에 구 번도 다 외우세요. 일 번, 이 번. 됐죠? 일 번은 뭡니까? limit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수렴한다 할 때 분모가 영으로 가면 분자도 영으로 간다는 뜻이고, 그 다음 이 번은 분모가 영, 분자가 영으로 가면 분모도 영으로 간다는 뜻이고, 그 다음 십 번도 외우셔야 되고요. 그렇죠? x가 정의된다. 그렇죠? 그 다음에 limit 에프엑스가 존재한다. 그 다음 세 번째가 둘이 같은 거예요. 밑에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도 외우세요. 알았습니까? 좌우함으로 외우시면 됩니다. 좌우함. 됐죠? 밑에 동그라미 그 괄호 쳐놓은 거 좌우함. 넘겨보시고. 자, 십일 번 limit x n제곱꼴이 나오면 구간을 네 개의 구간으로 나눠 생각한다 했죠?
네.
절대값 일보다 작을 때, 절대값 일보다 클 때, x가 일일 때, 마이너스일 때, 그거 줄 쳐놓으시고 외우세요. x n제곱꼴이 나오면 무조건 그 네 가지로 분류해서 외울 수 있어야 돼. 알았지?
네.
됐죠? 자, 그럼 사이값 정리는 그걸 보는 게 아니라, 자, 사이값 정리 설명 한번 할게요. 잘 보세요. 사이값 정리는요, 어, 밑에 사이값 정리 활용 있죠, 활용.
네.
거기 보면 에프에이와 에프비를 곱했을 때 영 이하다 있습니까? 영보다 작다?
네.
됐죠? 에프에이와 에프비를 곱한 게 영보다 작다. 됐죠?
네.
그러면 그 밑에 적어도 하나의 실근이 존재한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얼마에? 됐죠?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영 곱한 게 영보다 작으면 에프엑스는 영에서 열린 구간에서 적어도 한 실근이 존재한다. 일단 외울 것만 얘기해줄게. 그 다음에 십삼 번. 야, 어딘지 모르면 좀 얘기 좀 해주세요. 그렇죠? 십삼 번 보면 맨 밑에 가운데 그거 있죠. 델타 X는 델타 Y 나와있지?
네.
됐죠? 그게 평균 변화율의 정의입니다. 그렇죠? 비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델타 X분의 에프에이 플러스 델타 X 빼기 에프에이. 그거 외우시고요. 그걸 뭐라고 불러요? 그 밑에 보면 평균 변화율이라고 부르죠. 그렇죠? 야, 평균 변화율을 쉽게 얘기하면 뭐라고 그러니?
기울기.
두 점의 기울기. 알았습니까? 그렇죠? 평균 변화율 밑에다 써놓으세요. 어, 거기 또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돼 있죠?
네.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거야. A와 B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됐죠? 그게 평균 변화율인 거고. 자, 넘깁니다.
그 다음 십사 번 미분계수. 순간 변화율 미분계수라 부르는 거 알 거고요. F'A라고 하죠. 박스 안에 보세요. 네모 박스 안에 F'a 맞죠?
네.
델타 X, 델타 Y 그게 바로 뭐냐면 평균 변화율이에요. 평균 변화율에다 limit를 보내면 순간 변화율을 하는 거고 그걸 나중에 미분계수라고 해요. 됐죠? 그 다음 오른쪽 두 개 정의가 두 개가 나오죠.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정의와 X가 A로 갈 때 정의가 나오죠.
네.
둘 다 다 외워야 됩니다. 나중에 델타 X를 뭐라고 외우니? 그냥 간단하게 H라고 써서 하죠.
H
그러니까 H 외우시면 돼요. 자, 여기 봐봐. 칠판 봐봐. 여기 보세요. 여기 델타 X가 나와있잖아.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맞지?
네.
그 정의인데 그 델타 X를 영, H로 바꿔서 기억하셔도 된다고요. 됐죠? 이거 두 개 다 정의니까 둘 다 외워야 된다. 알았지?
박스를
어, 박스 자체를 다 외워야 돼. 그 단 그거 안 해도 됩니다. 단. 알았지? 그 다음 이 번 미분계수 F'A는 접선의 기울기다. 그것도 해놓고 접선의 기울기. F'A는 접선의 기울기를 나타낸다. 접선의 기울기. 그게 중요한 거야. 아까 평균 변화를 뭐였죠? 두 점의 기울기.
두 점
이 접선.
F'A는 접선의 기울기. 됐죠? 그 다음에 십오, 십육은 아직 외우지 마세요. 그 다음에 십칠도 아직 외우지 마세요. 넘어갑니다. 십팔 번 합성함수 있죠? 합성함수.
네.
합성함수 F 안에 지엑스가 있는 걸 합성함수라고 하는데 이거를 미분하는 거 어떻게 합니까?
원
F를 한번 미분하고 안에 거 써주고 그 다음에 안에 걸 한번 미분하죠?
G H.
네.
이걸 겉미분, 속미분 우리가 불러 이렇게 편하게. 오케이? 자, 알아두세요. 대표적인 예가 이거죠? 삼 엑스 플러스 이에 다섯 제곱이 나오는데 이걸 미분하면 다섯 제곱을 미분해서 다섯 이 나가, 오가 나가고 차수 하나 떨어지죠?
네.
그 다음에 속미분 얘를 한번 미분해야 돼. 삼. 알겠니? 그렇죠. 그것만 기억하시면 오른쪽 똑같은 얘기니까 내비두고요. 그렇죠. 십구 번 했고요. 그 다음에 탄젠트 십구 번도 우선 내비두고 이십 번 평균값 정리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는 F'C 그거 박스 쳐보세요. 그게 평균값 정리라는 겁니다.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걔가 F'C.
이것도 에이치씨유로 써도 맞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이건 그냥 써야 돼요. 평균값 정리 이거는 그렇죠? limit가 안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잘 보세요. 거기다 이렇게 써놓습니다. 여기다가 이걸 뭐라고 그래요? A에 비해서 얘가 평균 변화율이 알았니?
네.
평균 변화율. 이건 뭐예요?
순간 변화.
순간 변화율이에요. 알았니? 이렇게 써놔. 평균값 정리는 쉽게 말하면 뭐냐면 평균 변화율하고 순간 변화율이 한 번 같아진다. 최소한 한 번은 같아진다. 그 뜻입니다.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이 같아진다. 그게 평균값 정리예요.
됐죠? 그렇죠. 야, 단어 짝짝 이거 들고 다녀서 외워. 잊어버리면 또 줄 테니까, 알았지?
네.
알았죠? 그 다음 이십일 번 단순하게 외우세요. F, 일 번에 에프엑스 증가하면 에프프라임 엑스가 영 이상이다. 이거 외우세요. 증가함수 에프프라임 엑스가 영 이상. 두 번째 감소하면 에프프라임 엑스가 영 이하. 됐죠? 이십이 번 내비두고 이십삼 번 내비두고 나머지 설명이 좀 필요한 것들은 넘어가고요. 꼭 외워야 될 것만 해서 너무 많이 하니까 좀 머리 안 들어올 것 같아서 다른 건 내가 문제 풀면 설명하면 될 것 같아서. 그 다음
아, 배고파.
자, 잠깐만요. 잠깐만, 여기는 넘길게요. 오늘은 얘기 안 하고 넘겨보세요. 오른쪽 가볼게요. 뭐부터 가냐면, 자, 삼십이 가보세요. 삼십이. 정적분 우리 최근 이거 이게 제일 기억 많이 날 거야, 니네. 최근 시험 범위이기 때문에. 맞죠? 그래서 삼십이에 일 번 A부터 A까지 정적분하면 얼마죠?
영.
영 알죠? 그 다음 이 번 이거 모를까봐 써놓은 거야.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정적분과 B부터 A 윗끝 아래끝을 바꾸면 뭐가 생긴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생기죠. 됐죠? 모르면 외워야 되고요. 그 다음 삼십삼. 어, 밑에 우함수 있죠? 우함수.
네.
일 번에 밑에 보면 우함수로 써있지. 우함수가 뭔지를 알아야지 풀지.
네.
우함수 동그라미 쳐놓고 에프 마이너스 엑스는 에프엑스다. 그렇게 쳐놓으세요. 그게 정입니다. 우함수 에프 마이너스 엑스는 에프엑스. 그 다음에 이 번 밑에 보면 동그라미 이 번 있죠? 그 밑에 보면 기함수 쳐놓고 에프 마이너스 엑스는 마이너스 에프엑스. 됐습니까?
네.
그거 외우셔야 되고요. 자, 정적분할 때 우함수하고 기함수 성질 어떤 거예요? 이런 거죠?
네.
우함수는 뭐야? 우함수는 에프 마이너스 엑스가 사라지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라지는 게 우함수죠?
네.
우함수는 무슨 축 대칭이냐면 거기 안 써있나? 아, 밑에 거기도 쳐놔라. Y축 대칭. 줄 쳐놓으세요. Y축 대칭. 됐죠? Y축 대칭이기 때문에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삼부터 플러스 삼까지 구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하라 그러면 어떠니? 반만 구해서 두 배 치면 되는 거죠?
네.
오케이? 그래서 그 위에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에프엑스는 디엑스는 두 배 integral 영부터 a까지 에프엑스다. 그것도 외우셔야 됩니다. 다 외워야 되고 있는 내용들은. 맞죠? 어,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플러스 a 그거 돼 있는 거 있지?
네.
그것도 외우셔야 돼요. 밑에도 똑같습니다. 기함수이면 기함수가 뭔지 설명을 먼저 해줬던 거고, 기함수는 f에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튀어나와요. 오케이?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밑에 원점 대칭 또 줄 쳐놓으시고 외우셔야 되고, 그렇죠? 그다음 다시 위로 올라가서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얼마다?
영.
영이다. 기함수는 정적분하면 되게 좋죠? 똑같은 구간을 정적분하면 영이기 때문에. 됐니?
네.
좀 빨리 했는데 이 정도까지만 할게요. 야, 지금 내가 지금 해준 거 있죠?
네.
그거만 외워서 좀 수요일날 오세요. 알았습니까?
네.
어. 야, 지금 좀 어려운 거 알겠는데 내가 다음 시간부터 조금 천천히 나갈 거야, 알았지?
네.
오케이?
왜요?
오늘까지만 좀 급하게 나갔고, 왜냐면 미분까지는 니네가 지난 시험 범위고 적분은 그래도 최근에 했던 거니까.
쌤, 이거 그림 순서 바뀐 거 아니에요?
음. 정답. 오, 야, 그림 순서 바뀌었어. 맞죠?
왜요?
삼십삼 번에 보면 그림이 위아래가 바뀌었네? 순수 멋있어.
자, 잘해.
맞죠? 위에 있는 게 기함수고 밑에 있는 게 우함수예요. 알았지?
음.
다음 시간에는요, 요거만, 야, 알든 모르든 요거만 외우면, 그, 외워보세요. 알았습니까? 그거 테스트 볼게요, 수요일날. 자, 지금은 뭐합니까? 넘어가서, 뭐지? 가서 뭐부터 하냐면, 테스트 준비하시고요. 맞죠? 테스트 준비가 다 된 사람은 내가 사십 분에 갈 테니까, 그 뭡니까? 사십 분까지, 사십 분 테스트 볼 거고, 테스트 준비 다 된 사람은 또 뭐 하고 있으면 돼? 미적분을 풀고 있으면 돼요. 알았죠?
테스트 이거예요?
요거죠. 요거 먼저 하죠. 이거는 다음 시간에. 오케이? 오늘은 수투. 됐니?
예.
넘어갑시다.
다? 전부 다? 네.
음, 수투는 전체 다 볼 거예요.
그럼 개념 유형 수요일까지 뭐 어디까지 풀어오면 돼요?
그 급수까지.
급수요?
어. 오십팔 쪽인가 그럴 거야. 자, 넘어갑시다.
필수 유형까지만 풀면 되겠네요.
어, 필수 양만.
와.